어머니 불륜남 고소라는 질문이 있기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작년에 아버지가 어머니가 직장 동료와 바람이 난 사실에 분노를 참지 못하고 어머니 불륜 상대인 A씨에게 몇 번씩 찾아가 위협을 가하고 폭행 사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처음엔 A씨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몇 번 넘어갔지만 그 후에도 아버지가 위협적 도구를 갖고 찾아가 위협을 가하다가 주변 사람들도 모두 알게 되고 일이 커지자 A씨는 아버지를 경찰에 신고했습니다. 그래서 아버지는 100m 접근금지 명령과 정보통신망 이용 접근금지 한 달 조치를 받았고, 간통죄가 사라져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버지한테는 그저 배신감과 사랑하는 딸들한테까지 상처를 줬다는 사실에 힘들어하셨는데 합의를 위해서 몇 장의 반성문을 직접 작성했고 A씨는 고소를 취하해줬습니다. 그러나 4개월이 지난 어제 또다시 A씨가 고소를 했다고 경찰서에 연락이 왔습니다. 같은 이유로 고소를 하지 못한다고 알고 있는데 다시 고소를 하는 게 가능한가요? 바람난 사람들은 행복하게 지내고 있고 정말 힘들고 상처를 입은 저희 가족들은 또 한 번 상처를 입고 있습니다. 자, 원칙적으로 사건에 대해서 고소를 취하면은 동일하게 다시 고소를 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. 제가 봤을 때 이 고소는 앞에 취하했던 사건과 별개인 것 같아요. 실제 사실관계가 불명확해서 뭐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이런 사건은 통상적으로 합의한 시점 이후에도 비슷한 유형의 범죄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고, 만약에 합의를 해서 고소를 취하했다 하더라도 그것은 합의 시점까지 발생한 범죄에 대한 것이지 그 이후에 발생하는 범죄에 대한 고소권의 포기라고까지 도저히 볼 수 없기 때문에 이 사건은 아마 아버지가 A씨를 상대로 고소 취하 이후에 협박행위라든지 폭력행위 등을 행사해서 벌어진 사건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렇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A씨는 새로 고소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정말 경찰에 가서 조사를 받을 때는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. 지금 A씨가 문제 삼고 있는 사건이 고소 취하 이전에 벌어진 행위에 대한 것인지 아니면 A씨가 고소를 취하하고 그 이후에 새로 발생한 범죄 행위에 대한 것인지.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.